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시고 누리시는 복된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국인 생물의학과 교수인 신웨이린 닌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캐나다로 이민을 가게 됐습니다. 거기에서 기독교인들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습니다. 이 사람은 원래 진화론을 주장하던 사람이고 거기 신봉자였는데 어떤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을 알게 되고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진화론은 기독교와 반대되는 이론인데 당신 예수 믿은 다음에 그렇게 주장하던 신화, 진화론은 어떻게 됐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는데 그가 금붕어 비유로 이런 설명을 했습니다. 그 또한 원래 생물의학자로서 금붕어를 열심히 연구했는데 금붕어의 뇌와 사람의 뇌가 유사했기 때문에 금붕어의 뇌를 통해서 사람의 뇌의 여러 가지 의학적인 필요들을 연구하고 또 공부했던 사람입니다. 내가 이전에 금붕어를 연구하면서 사람의 뇌와 비슷하구나라고 했을 때, 아, 이 금붕어와 사람은 같은 어떤 매개체에서 진화를 했구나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같은 계통에서 진화를 한 같은 계열이다라고 진화론을 확실히 밑받침하는 근거로 금붕어 연구를 내가 주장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후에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아, 하나님이 다른 두 생물을, 금붕어와 사람이라는 두 존재를 만드실 때 뇌 구조를 비슷하게 만드셨구나, 이렇게 제가 얘기하게 됐습니다. 답변을. 이 이야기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모든 것의 시작이 되시고 마지막이 되신다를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시작, 그리고 진행, 그리고 마지막을 오직 하나님이 하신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이게 이렇게 믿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앙의 자세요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의 시작이시다. 그리고 모든 것의 마지막이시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일체의 비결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같은 뜻입니다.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일체의 비결은 바로 하나님 당신이십니다. 바울 사도는 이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이 세상 일체 모든 것의 비법이다.
흔들리지 않게 하고 요동치지 않게 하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의 마스터키다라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자랑했습니다. 나에게는 이 세상 모든 것에 대한 마스터키가 있습니다. 인생의 삶에 어떤 문제가 생기든 어떤 상황이 있든 그 모든 것의 마스터키, 일체의 비결이신 하나님, 예수님이 내게 계십니다. 성령님이 내게 계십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것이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 일체의 비결이신 하나님 그리고 주님, 성령님을 통해서 성도 여러분 속에 이제 오늘 말씀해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 삶에 구체적으로 실현되고 경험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근데 이 마스터키 일체의 비결은 어디에 사용하게 됐는가? 바울 사도는 가장 우리들에게 시급한 문제인 먹고 사는 문제에 그것을 적용하면서 그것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내가 비천할 때에도, 즉 가난하게 되어서 낮아지게 되고 하찮은 존재가 되어지게 되고 사람들로부터 업신여기는 그런 상황이 됐을지라도, 또는 반대로 귀한 존재가 되고 높은 자리, 권력을 차지하는 그런 자리에 올라가 있을 때라도, 또 먹을 것이 없는 가난한 상태가 되었을 때도, 반대로 넘쳐나는 풍요로운 그런 부유한 삶이 되었을 때라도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절대로 거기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비천한 상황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자존감이 낮아지고 사람의 눈치를 보게 되고 비굴하게 되고 사는 것이 슬프게 되죠. 은퇴한 목사님들의 모습을 보면 그걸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은퇴한 후에 이런 그런 모습이 안 되었으면 좋겠다고 늘 기도하고 있는데 모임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사람 잘 안 만납니다. 왜냐하면 만나면 밥을 먹게 되든지 차를 먹, 커피를 마시게 될 텐데, 상대방이 세 번을 사면 두 번을 사면 자기도 한 번은 사야 되는데 뭐 한두 명이면 모르겠지만 대여섯 명 되고 그 숫자가 넘어가게 되면 부담이 되기 때문에 한두 번 만나면 모르겠지만 매번 만나다 보면 부담이 되기 때문에 안 만나게 되고 모임에 안 나가게 되고 얼굴을 안 비친다고 비참하게 된 거죠. 반대로 풍요롭게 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되면 교만하게 되고 자만하게 되고 자기와 같은 수준에 있지 않는 사람은 업신여기게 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 사도는 일체의 비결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어떤 처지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또는 상대방이 어떤 처지와 어떤 입장에 있든지 내가 비굴해질 필요도 없고 상대방 눈치를 볼 필요도 없고 또 내 스스로 비굴해지지도 않고 교만해지지도 않고 상대방의 그 교만함에 의하여 내가 상처를 받거나 또 거기에 어떤 분노를 느끼는 그런 전혀의 삶을 살지 않게 됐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 일체의 비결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러분과 나는 얼마나 이런 일에 많은 영향을 받고 살아갑니까? 설교하는 저 자신도 나보다 더 목회 열심히 잘하는 분을 보면 좀 기가 죽기도 하고, 나보다 목회 부분에서 여러 가지로 또 이렇게 비교하는 부분에서 약하다고 생각하면 나도 모르는 자만감과 교만함이 내 마음에 들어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제거하고 이겨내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내 말과 행동에 교만함이 묻어나게 되고 자만함이 드러나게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순간순간 일체의 비결 되신 하나님이 내게 계셔야 됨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절대로 자기 스스로 노력과 수고와 또 어떤 훈련으로 이런 일에 자연스럽게 태연하게 아무런 요동 없이 그것을 견뎌내고 감당하고 이겨내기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어떤 분은 천성적으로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그런 상황에 대해서도 비굴하지도 않고 교만하지도 않고 또 상대방의 그런 위치에서 그런 영향력을 발휘할 때도 거기에 상처받지 않고 그러려니 하고 바라보는 그런 아주 좋은 성품과 인격을 가진 사람도 있지만 우리 대부분은 그렇지 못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이 그것이 자연스러운 일이거나 인간 살아가는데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넘겨버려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내가 너의 아버지요, 내가 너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된다면 그런 상황 속에서 너 자만하지도 않아야 되고 비굴하지도 말아야 되고 또 스스로 상대방의 그런 영향력에 의해서 흔들리고 좌우되는 약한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간다면 오늘 말씀에 이제 단어 하나가 나오는데 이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함이 마땅하다고 말씀하시는데 어떤 단어이냐 하면 자족이라는 단어입니다. 자족이라는 것은 내 스스로 만족하고 충분하다고 말하는 건데요.
그것을 내 힘과 내 노력으로 갖추게 되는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입니다. 일체의 비결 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실 때 내게 자족이라는 은혜, 선물을 주십니다. 이 자족이란 이미 내 마음이 가득 채워진 것을 말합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 충만하게 채워졌습니다. 그래서 외부적인 나의 상황이 가난하든 또 내가 신분이 비천한 위치로 내려가든 내 마음은 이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졌기 때문에 내 마음이, 내 감정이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이 자족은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받고 살아야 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도 여러분들에게 이 자족의 은혜가, 이 자족의 능력이 충만하게 늘 마음속에 채워 넘쳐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자족함은 일체의 비결 되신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혜라고 말씀드렸는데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십이 절 끝부분에 나오는데 배웠노라라는 단어입니다. 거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랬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쉽게 말하면 일체의 비결 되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그것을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일체의 비결을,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그 마스터키 되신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하는가 배워야 된다. 신뢰하고 믿고 살아가는 그것을 배워야 한다. 그러면 그 가운데서 내게 자족함이 선물로 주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리들의 신앙생활은 늘 배워가야 합니다. 훈련받아야 되고 교육받아야 돼요. 일체의 비결을 배운다. 일체의 비결을 훈련받는다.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 하나님이 어떠한 사랑과 능력으로 나를 지켜주시는지, 내 인생의 마스터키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배우고 훈련받고 교육받을 때 거기에서 자족함이라는 선물이 열매로 내 삶에 맺혀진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요즘 우리가 계속 새벽에 민수기를 공부하고 있고 수요일 날 신명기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은 끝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고 훈련하십니다. 당신이 어떠하신 분인지 믿고 신뢰하고 그것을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계속해서 훈련을 시키시는데, 가장 최악의 상태로 몰아넣어서 광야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배우도록, 하나님을 가르침 받을 수 있도록 교육을 시키시는. 그래야만 그 아무것도 없는 메마른 광야에서 훈련을 제대로 받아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마스터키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받아들일 때 물이라든가 먹고 사는 음식이라든가 또는 참외라든가 수박이라든가 부추라든가 이런 채소들, 그 사람들은 당장 그 먹는 것에 대해서 궁핍했고 목말랐기 때문에 그것이 있어야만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끝없이 그것을 노래 불렀어요. 없다고 불평하고 안 준다고 원망했습니다. 단 한순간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일체의 비결이 하나님께 있다. 모든 창고 하나님 다 소유하고 계신다. 그 창고 안에 모든 것이 있다. 하나님만 계시면 된다. 이걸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래야만 저 풍요로운 땅에 들어가서 넘치는 삶을 살 때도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라고 거기서 흔들림 없이 살아갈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자족합니다. 나는 스스로 만족합니다. 그래야 될 텐데, 만약에 이걸 배우지 못하면 풍요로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주시는 하나님의 복으로 인하여 더 자만하게 되고 하나님을 벗어나게 되고 그들의 풍부한 창고를 믿게 되고 그들의 풍요로운 여러 가지 재산을 믿고 신뢰하는 일로 나빠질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 훈련을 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배우지 못했습니다. 가르침 받지 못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에 가나안 땅의 이야기만 들었지 실제적으로 그 땅을 밟아보지 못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놀라우신 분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가르치고 훈련하고 교육시키실 때 특별히 내 삶의 처절한 광야에 나를 갖다 놓으시고 거기서 나를 가르치고 훈련하실 때 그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마스터키구나, 일체의 비결이 되시는구나, 이걸 배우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국 그 풍요로우신 하나님의 이야기만 들었을 뿐 내 삶에서 누리고 경험하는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일체의 비결은 분명합니다. 내가 무슨 슈퍼맨이 되고 슈퍼우먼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무슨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내게 내가 마스터키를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에 대한 나의 자세와 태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배운다라는 것은 나의 시야가 넓어지는 것입니다. 사람과 세상과 일을 보는, 어떤 사건을 보는 나의 시야가 넓어지고 생각이 넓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옛날에는 나의 시야와 생각이 이렇게 좁았습니다. 그 안에서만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이해하고 내 인생을 이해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체의 비결 되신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하나님 마음으로, 하나님 생각으로, 하나님 능력으로, 하나님 그 사랑 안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일을 바라보고 사건을 바라보고 깨닫게 되고 이해하게 됩니다. 생각하는 폭이 넓어졌고 생각하는 깊이가 달라졌어요. 하나님 그분이 나의 마스터키가 됐다니까요. 사람이 달라진 거예요. 이 놀라운 일이 있음으로 인해서 자족함이라는 삶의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볼 때는 가난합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낮아졌습니다. 하루아침에 높은 자리에 있다가 쭉 내려왔습니다. 비참한 상황인데도 전혀 거기에 아랑곳하지 않고 묵묵히 여전히 웃으면서 감사하면서 그래도 저럼에도 불구하고 베풀어주고 열심히 감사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될 거예요. 자족하는 사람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설교하는 저 자신도 그런 삶을 제대로 백 퍼센트 살지 못합니다. 상황과 여건에 늘 휘둘리고 사람에 의해서 왔다 갔다 눈치를 보는 일들이 끝없이 생깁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걸 이기려고 노력하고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거기에 휘둘리지 않으려고 기도합니다. 저는 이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내 스스로 그 마스터키를 내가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도 그것을 해결해버리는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 떨어졌을 때 거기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일체의 비결 되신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그것을 어떻게 이겨내고 감당해내고 견디어내 가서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것 같은 성도의 삶으로 살아가는가, 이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신앙이 위대하고 또 뭐 특별하다고 해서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아, 막 대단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모든 사람과 똑같이 어떤 일이 닥치면 흔들리고 어떤 상황이 닥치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약함 속에 있지만 다시 일어서고 쓰러지지 않고 다시 견디고 버티면서 그 상황을 이겨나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고 믿음의 삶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질문을 서로 나눠야 되겠는데 무슨 질문입니까? 나의 믿음은, 나의 믿음은 이 일체의 비결, 훈련을 잘 받게 하고 있는가? 이 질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믿음은 일체의 비결을 잘 배우도록, 즉 하나님을 잘 배우도록 훈련하고 나를 인도하고 가르치고 있는가? 이걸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기.
믿음이 좋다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더 알고 일체의 비결 되신 하나님을 통해서 이 자족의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는 삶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만족하십니까? 내가 만족하다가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 사랑과 은혜가 가득 채워져서 나도 모르게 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만족합니다. 하나님 계셔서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것이 채워지고 어떤 것이 충만하게 내게 주어져서 그래서 하나님 이제 감사합니다, 만족합니다가 아니라 사실 현실적으로 보면 부족한 게 많고 연약한 게 많고 불충분한 게 많고 내 주변에 여전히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다윗처럼 하나님이 내게 계시니 난 만족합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담대함이 우리들 안에 영적인 이 충만함이 성도 여러분들 가운데 늘 계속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기서 내 편이라는 말은 나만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이란 뜻이겠지만 결국 하나님이 나와 이 내 편에, 이, 이 편에 계셔서, 내 이, 이 편이 어떤 편인가요? 약하고 부족하고 실수도 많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런 내 편에 이곳에 계신다. 야단치고 꾸짖고 건너편에서 혼내시는 분이 아니라 내 이 편에 계셔서 뭐 하신다고요? 나를 도우시기 때문에, 나를 조절해 주시고 나를 통제해 주시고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런 뜻. 하나님이 내 편에 계신다고 할 때 내가 무슨 대단한 위치에 있고 신앙적으로 성공하고 그래서 내 편이다가 아닙니다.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지 내 모든 생각과 내 모든 약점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 부족함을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편, 이, 이 편에 계셔주십니다. 세상 사람은 내가 좀 실수하고 내가 부족하면 떠나잖아요. 내 편에 안 있, 내 곁에 안 있습니다. 수치스럽다고, 부끄럽다고, 이제 별 이 사람이 쓸모없다고 생각하고 나를 떠나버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늘 내 편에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일체의 비결 되셔서 슬플 때 어떻게 행동할지, 사람들이 나를 괴롭힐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할지 나를 통제해 주시고 조절해 주시고 나에게 그런 힘을 주십니다. 내가 가난할 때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내가 먹을 것이 없을 때 어떻게 행동하고 살아야 될지 하나님이 내 편에 계셔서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나의 능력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이걸 배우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그런 때 어떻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지 이걸 배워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배우지 못했습니다. 물이 없으면 그냥 성질내고 화내고 원망했습니다. 먹을 것이 없으면 또 화내고 성질냈습니다. 길을 좀 멀리 돌아가면 왜 돌아가는지 하나님 뜻이 있을 텐데 그걸 멀리 돌아간다고 또 화를 내고 성질내고 삿대질했습니다. 일체의 비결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배우지 못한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도 이 자족함의 상황을 벗어나지 않게 했는데, 자, 여러분, 마귀는 반대죠. 우리를 휘저어서 불평, 불만을 터뜨리게 하고 험담을 말하게 하고 소문을 퍼뜨리게 말하고 남을 원망하게 하고 내 자신을 비관하게 만들고 질투와 시기를 만들어내. 내 입장, 내 기준이 언제나 최고고 스탠다드이기 때문에 내 입장, 내 기준에 벗어난 것은 다 틀렸고 다 잘못됐다고 이렇게 말하게 하고 뒤흔들어 놓는 존재가 사탄입니다. 근데 하나님, 어, 이렇게 어, 일체의 비결을 배운 사람은 어떻게 되죠? 기준이 하나님이잖아요. 내 기준이 아니에요. 내 판단이 아니에요. 하나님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으로 바꾸죠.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라보는 게 뭔가요? 사랑의 눈이죠. 관용과 이해의 눈이. 그래서 그 삶이 달라지고 인격이 달라진 거 아니겠습니까? 화낼 때 화 안 내지 않는 것, 얼마나 사람들이 놀라운 일이겠습니까? 절망하고 쓰러질 수 있는 상황에서 담대하게 믿음으로 웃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이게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하나님이 내 편 되어 주실 때 그렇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십삼 절 다 같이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일체의 비결 되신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믿음으로 하나님과 떨어지지 않고 버티고 있을 때, 광야에 있을 때든 먹을 것이 없을 때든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괴롭히는 그 어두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벗어나지 않고 있으면 하나님은 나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럴 때 이렇게 반응하고 저럴 때 저렇게 행동하도록 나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그런 가운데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 자족함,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은 어떤 상황이든 그 상황에서 하나님 정해놓으신 기준선을 내가 벗어나지 않습니다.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습니다. 그 기준선을 내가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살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든 견디고 버티고 감당하면서 그 선을 잘 지킬 수 있습니다. 말씀의 사람, 믿음의 사람으로 살 수 있다는 고백입니다. 성도 여러분들에게 이 일체의 비결이 날마다 배워주고 가르쳐주고 훈련되어질 수 있기를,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서 이 비결을 잘 배우셔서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계시니 감사합니다, 만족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을 가장 높여드리는 찬송이 성도 여러분 삶 속에 흘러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